네, 경희 피레탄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코라든지 뺨, 이마, 또 눈 주변에 잘 생기는 주사 피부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 한의원은 어, 모든 질환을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, 또 피레토테라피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걸 좀 염두에 두시고 어, 저의 어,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어, 이해가 너무나 잘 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주사 피부염이 어떤 것인가? 아, 실질적으로 그냥 증상을 보시면은 너무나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여기도 보시면 코 주변이 붉어 있죠. 또 심한 경우는 이제 비류라고 해서 코가 엄청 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어, 결체 조직이 이렇게 증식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또 그리고 코 주변뿐만 아니라 이 뭐 뺨 주변이라든지 볼 주변, 또 눈 주변으로 이렇게 피부가 발적, 따가움, 뭐 화끈거림 이런 다양한 염증성의 증상이 생기게 되죠. 자, 그러면은 어, 저희 피레토테라피적인 관점에서 이 치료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치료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분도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어, 거의 한 사, 오 년 이상 뭐 다른 어, 양방 치료를, 스테로이드 치료죠. 대부분 염증 치료는 어, 스테로이드 엄청 써봤는데 계속 뭐 복용할 때는 좋아지고 복용하지 않으면 다시 심해지고 계속 반복이 되니까 어, 저희 한의원에 내원한 케이스고요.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S대학병원에서 칠 년 동안 치료를 했는데 계속 이 무한 반복이 되었다고 합니다. 전혀 사회생활 할 수 없을 정도로 심해서 저희 한의원에 내원한 케이스입니다. 하지만 치료는 이렇게 너무나 깔끔하게 치료되었습니다. 어, 왜 이렇게 치료가 잘 되는지, 어, 우리는 어, 모든 질병을 이 염증이 왜 발생했는지를 근본적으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것을 오늘 이 시간에도 차근차근 주사 피부염이 왜 발생했는지부터 또 그냥 처음부터 주사 피부염의 정의, 또 원인, 어, 증상들에 대해서 한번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, 저는 반드시 이 이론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
모든 질환의 시작은 세포의 손상이고요. 세포가 손상을 받게 되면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에이티피의 합성에 장애가 생기고 바로 그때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, Core Temperature, 심부 온도가 내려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심부 온도가 내려간다는 소리는 모든 세포에서의 열 에너지 대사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이 모든 생명체는 어, 심부온도 삼십칠 도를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생존의 사 대 법칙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바로 그게 제일 먼저 체열의 방출을 줄이기 위해서 모공을 닫게 된다. 모공이 닫히면 자연스럽게 땀의 분비를 줄이게 되죠. 땀이라는 것은 하나의 증발의 형태로 열이 방출이 되는 건데 이 땀의 분비를 줄여서 어, 체열의 방출을 줄이게 된다라는 이야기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열 쏠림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그 열 쏠림 부위의 피부 온도, 점막의 온도는 올라가게 된다라는 이야기고요. 또 점막의 온도가 올라간 부위는 표면 장력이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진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 현상은 남녀노소 어, 체질에 불문하고 다 생기게 되고요. 모든 동물, 식물, 어, 세포를 형성하고 있는 모든 생명체한테 이 네 가지 현상은 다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찾아냈습니다. 한번 여러분도 저의 이론적 근거를 한번 어, 생화학적인 관점, 인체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한번 꼼꼼히 생각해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주사 피부염의 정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현대의학에 있어서는 얼굴의 중앙 부위에 발생한다라는 이야기고요. 지속적인 홍반, 구진, 농포, 모세혈관의 확장을 특징으로 하는 만성의 또 충혈성의 피부질환, 이렇게 지금 보고 있죠. 근데 저의 피레토 의학에 있어서는 좀 달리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과도한 열 에너지가 코 주변, 그러니까 어, 실은 열 에너지는 구멍이 있는 대로 잘 방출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얼굴 상체 부위로 얼굴, 눈, 코, 귀, 입 이런 쪽으로 열 에너지가 잘 쏠리게 됩니다. 자, 쏠린 부위의 피부 온도가 상승되어 발생된 염증성의 충혈성의 피부질환이다. 이렇게 좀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. 뭐 정의는 대동소이한데요. 어, 하지만 어, 저는 어, 왜 주사 피부염이 생겼는지에 대한 이 원인을 설명하는 쪽으로 정의를 좀 설정해 봤습니다.
일단은 이 정의가 좀 달라지고 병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질 때 치료 방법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어, 주사 피부염의 원인은 뭘까요? 라는 겁니다. 자, 현대의학에 있어서는 혈관 조절 기능의 이상이다라는 이야기죠. 아무래도 그 염증 부위에 모세 혈관이 확장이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왜 확장이 돼 있느냐 이거죠. 그래서 그걸 좀 어, 학문적으로 풀어보려고 하니까 혈관, 이 크기, 혈관 조절, 어? 어떻게 어, 혈관의 굵기라든지 이런 게 좀 달라질 수 있잖아요. 그건 그게 어떤 혈관 조절 기능에 뭔가 이상이 생겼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. 모세혈관이 확장되어 있으니까. 그 다음에 확장되니까 혈관 주변의 교원질, 이 탄력섬유의 퇴행 변화가 생기더라. 열을 받으면은요, 노화가 빠르거든요. 그래서 이 혈관 주변의 교원질의 어, 노화 현상, 퇴행 변화가 심하게 나타나더라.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현미경학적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주사 피부염이 왜 발생했는지는 잘 모르겠고, 저 지금 주사 피부염을 증상을 보니까 현미경학적으로 보니까 이러한 변화가 있더라. 이런 어, 이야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염증성의 매개물질, 뭐 세로토닌이다, 프로스타글란딘이다, 히스타민 등이 많이 거기에 있더라라는 이야기죠. 당연하죠. 염증이 있는 부위는요, 이러한 뭐 물질들이 다 이렇게 증가되어 있습니다. 혈액 검사를 해보면. 그리고 진드기, 뭐 헬리코박터 파이로리, 뭐 이러한 등에 의해서도 감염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유전, 뭐 지루성 피부염, 정신적 요인, 자극성의 음식, 기후, 뭐 이런 변화에 의해서도 이 주사 피부염이 악화가 되거나 생길 수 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. 맞습니다. 이런 다양한 요인들이 악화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더 어, 증상이 이렇게 변화가 생기고 심해질 수 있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심부 온도가 낮아지는 요인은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. 세포의 손상을 일으키는 요인들이요. 뭐 여러 가지 여기서도 지금 기후라고 그랬잖아요. 온도에 의해서도 달라지고 기압에 의해서도 달라집니다. 그리고 피에이치 있잖아요. 피에이치, 폐하의 이 높고 낮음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요. 또 음식물의 뭐 점도다, 경도, 또 표면적 여러 가지 이거에 의해서도 또 이 주사 피부염의 증상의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그러한 다양한 요인들을 통칭해서 좌우지간 어떤 이러한 요인들에 의해서 세포가 손상을 받았고 그때 심부 온도가 내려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.
그래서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 심부 온도의 저하로 과도한 열 에너지가 어, 얼굴 주변으로 열이 쏠리는 과정 속에서 그 쏠린 부위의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발생했다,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또 피부 온도의 다양한 이 차이에 의해서 증상의 차이도 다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. 주사 피부염의 이제 대표적인 그러면 증상인 합병증도 한번 찾아봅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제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계속해서 이 홍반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게 염증이죠. 얼굴 주변이 붉어지는 거. 그 다음에 상열감이 생기고 있다. 자꾸 열감을 느끼게 되니까 내가 열체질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또 증상으로 보면 결절이나 구진, 농포들이 생기고요. 또 현미경학적으로 보면은 이제 모세혈관이 확장이 됐다든지 피지선이 이렇게 커져 있다든지, 또 결체 조직의 미만성 증식, 그리고 특히 여기 보면은 합병증으로 이 여러 가지 안검의 염증이나 상공막염, 또 결막염, 홍채염, 각막염, 이런 눈 주변에서의 어떻게 병변이 잘 생기더라라는 이야기고요. 자, 그 다음에 비류, 딸기 코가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왜 합병증으로 눈 주변으로 잘 생기는지, 또 왜 이 조직, 결체 조직이 증식을 하는지, 자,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 설명이 없습니다. 설명이. 하지만 제 피레토테라피적인 관점에 있어서는 너무나 어, 설명을 쉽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 하나하나가 왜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지에 대한 어, 발생 기전과 궁금증은 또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